잠깐만 집중해서 들어줘. 너희는 1학기마다 학교폭력 실태조사를 하게 되어 있어. 설문조사가 사실 굉장히 귀찮은 일인데 설문조사지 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이 나오면 바로 아니오를 누르고 넘기기도 하잖아. 물론 그게 나도 그렇고 대부분의 학생이 이럴 거야. 자, 이제부터 갑자기 수학 계산을 한번 해보려고 해. 초등학교 4학년부터 고등학교 2학년까지 전체 학생 중 학교폭력 피해자 비율은 2019년에 1.6%야. 이는 평균적으로 한 학교, 한 학년 한 학급에서 1에서 2% 이상이 학교폭력을 경험했다고 했어. 1.6%는 1000분의 16 어림잡아 한 학급이 30명 이상이라고 하면 두 학급당 한 명이 학교폭력을 당해봤다는 것이야. 하지만 아까 말했듯이 대부분은 실태조사에서 정직하게 학교폭력을 경험하거나 목격하거나 피해를 준 적이 없다고 답했을 거야. 학교 주변을 한번 둘러봐. 학교폭력을 당하는 친구가 눈앞에 있니? 사실 거의 없을 거야. 현실적으로 지금은 더 이상 육상을 배경으로 하는 학교폭력은 거의 없을 거야. 이제는 인터넷 등의 다양한 배경을 하는 학교폭력이 늘어나고 있어. 우리는 이제 학교폭력을 단순히 신문 주제로만 여겨서는 안 되지 않을까?